안녕하십니까. 스피치 교육 전문회사 주식회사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대표 황순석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30여 년간 스피치와 함께 살았습니다. 스피치에 대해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광역단위 공무원연수원, 교육연수원, 대학과 기업 등에서 강의를 했고 개인들의 스피치 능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제 저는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스피치의 모든 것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상황에 따른 여러 가지 인사말, 대중연설, 행복한 대화법, 프레젠테이션, 사회진행, 심층면접, 발표불안 해소 등 스피치 능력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의의 효율을 최대한 높여드릴 수 있도록 단원별로 영속성 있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서는 화면에 보이는 이 세 가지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발표를 할 때 마음이 좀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말을 할 것인가 내용의 구성이고요. 그 준비된 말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는 이 세 가지를 단원별로 세분화해서 여러분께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첫 강의로 스피치에서 몸과 마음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미국의 사회학자 엘버트 메르비안이 밝힌 내용인데요. 의사 전달에 있어서 입에서 나오는 말, 즉 내용이 차지하는 비중이 7%, 목소리가 38%, 표정과 동작을 나타내는 제스처가 55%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에서 인용되고 있는 고전적 이론입니다. 많은 스피치 강사들이 이 내용을 강조하고 있기도 합니다. 저도 이 말을 매우 공감합니다. 그래서 영상 강의를 통해서 세상에 내놓는 저의 첫 강의를 이 주제로 잡은 겁니다. 지금부터 이 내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메르비안의 법칙에서 표정 및 동작을 강조한 것은 단순히 외모의 멋과 미를 중요시한 게 아닙니다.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 알맞은 표정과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스피치에서 표정과 자세를 왜 그토록 강조하는 걸까요? 여기서 지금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 표정을 한번 보십시오. 부탁드리건대 인물은 보지 마시고 그냥 표정만 한번 봐주십시오. 제가 어디에 강의를 하러 갔습니다. 소개를 받고 강단에 올라서서 첫 인사를 드리지요. 반듯한 자세로 서서 얼굴에는 밝은 표정으로 미소를 머금습니다. 미소를 머금는다는 것은 치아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밝게 웃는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황순석입니다. 어떻습니까? 그런대로 인사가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제가 표정에서 미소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의하러 왔습니다. 뭐가 느껴지십니까? 여기에서 자세까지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물론 이런 겸손이 때로는 더 아름답게 보일 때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스피치에서의 표정과 자세가 이토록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스피치에서 표정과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은 알겠는데 그러면 그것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상황과 내용에 알맞은 감정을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담긴 감정을 크게 나누면 희, 노, 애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가끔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부를 때 부르고 싶은 노래를 선곡하고 전주가 나올 때 어떻게 합니까? 노래가 담고 있는 감정을 잡잖아요. 노래의 박자가 좀 어긋나더라도 노래가 담고 있는 감정을 잘 표현한다면 노래를 잘 부르는 것처럼 느낄 겁니다. 언젠가 제 고향 시골에 계시는 할머니들께서 아리랑을 부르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르세요. 고개도 살짝 이렇게 하시고 표정은 이렇게. 아리랑 아리랑 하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아우 너무 부르겠다 하고 그냥 눈물을 닦으세요. 이해가 되시죠? 어떤 감정으로 불렀냐에 따라 표정이 다르고 자세가 달라졌습니다. 노래가 그렇듯 여러분 스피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맞은 감정을 잡았을 때 표정과 태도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저는 오늘 강의의 중심, 제가 만든 말, 제가 강조하는 말, 여러분, 스피치는 폼입니다.
스포츠가 폼이라면 스피치도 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폼은 거칠애의 모습, 겉모습의 미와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내용과 상황과 목적 등에 알맞은 품격을 말하는 겁니다. 상황이란 분위기를 말하는 것이잖아요. 너는 분위기 파악 좀 잘해라. 너는 왜 거기서 그런 말을 하니? 너는 왜 거기서 그렇게 행동하니? 상황에 맞는 행동이나 말의 품격을 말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황순석의 폼 스피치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제부터 언제 어디서건 여러분 먼저 생각하십시오. 스피치는 폼이다. 스피치는 폼이다. 그리고 말입니다. 이 알맞은 폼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고민하고 있는 울렁증도 발표 불안증도 해소시켜줄 수 있다는 사실 있습니다. 또 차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느 모임에 갔습니다. 수십 명의 회원들이 함께 모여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있어요. 저도 그 안에 함께 있었습니다. 사람들하고 재밌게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그 모임을 진행하던 사회자가 저를 불러요. 앞에 나와서 한 말씀 하시랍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이런 상황을 맞이해 보신 적 있습니까? 여기서 관찰해 봤더니 많은 사람들이 당황해 합니다. 분명히 자기 이름이 불렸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들었음에도 앞에 앉아있는 친구에게 꼭 한번 물어요. 지금 나 부른 거 맞냐고. 그래, 너 불렀다. 빨리 나가라. 사회자의 호명에 나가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엉거주춤한 자세로 앞으로 나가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갑자기 불렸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입니다. 결국은 머뭇거리고 그냥 호명한 총무만 원망하다가 마무리 제대로 못하고 들어가서 앉았어요. 조금 전까지 맛있던 음식 맛도 뚝 떨어졌습니다. 자존심도 다 상했어요. 이렇게 많은 회원들이 지금의 내 모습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은 절대 아닌데 속상합니다. 어느 분은 그러세요. 몇 달이 지나고 몇 년이 흘렀지만 그때의 그 생각만 하면 지금도 속상하다고.
여러분, 이제 이런 경우 걱정하지 마십시오. 스피치는 폼입니다. 폼만 잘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반가운 표정으로 서서 네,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황순석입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나셨다면 인사 한 번 더 해도 됩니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둘러보니까 사람들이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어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그리고 서로 즐거운 얘기를 막 나누고 있네요. 여러분 즐거운 얘기 많이 나누십시오. 오늘 저녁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신다 하더라도 최소한 자존심이 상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말이 짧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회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저 친구 말이 참 짧은데 표정과 자세를 봤더니 말 못하는 사람은 절대 아니잖아요. 밥 먹고 있는 우리들을 귀찮게 하지 않으려고 짧게 끝내줬구나. 오히려 고맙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난데 이 정도는 너무 짧은 말이다 싶으면, 좀 길게 하고 싶다 싶으면 방법은 또 있습니다. 모든 즉석 스피치에서 정말 당황하지 않고 멋지게 말할 수 있는, 정말 누구나 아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다음 제2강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여러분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할 일이 있습니까? 자기소개나 또는 축사, 격려사 등의 인사말을 해야 할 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격에 맞는 폼부터 잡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분위기에 알맞은 감정을 잡으십시오. 제가 30여 년간 스피치를 공부하고 강의를 하면서 터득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폼은 스피치의 좋은 결과와 보람을 나타나는 최고의 효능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늘 하나 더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필요로 한 스피치는 학이 아니라 술입니다. 스피치를 학문으로 접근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 어려워집니다. 그냥 기술로 생각하십시오. 기술은 연습하고 또 연습하다 보면 어느 날 자연스럽게 발전돼 있을 겁니다. 제가 그 쉽고 편안한 방법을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2장에서는 스피치는 왜 폼이어야 하는지 우리들의 생활 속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스피치의 기술을 쉽게 터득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2강, 3강, 4강, 10강, 20강, 30강 이렇게 이어질 제 강의를 계속 들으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쉽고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십시오. 곧 2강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